재미있는 과학에 목마른 여러분을 위한 본격 과학 잡담 토크쇼 괴짜과학 시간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고 점심이 되면 배가 고프고 또 밤이 되면 졸린 이유는 바로 우리 몸속에 있는 생체시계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도 이 생체 시계에 영향을 받기 때문이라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
과학 이야기 더 이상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괴짜과학에서 쉽고 재밌게 풀어드립니다. 오늘도 괴짜 과학 커뮤니케이터 과학과 사람들 원종우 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제가 아무래도 오전에 뉴스를 전하는 앵커다 보니까 시간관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특별하게 탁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때요? 너무 이쁘죠?
어우, 되게 좋아 보이네요.
블링 블링. 네.
근데 제 시계만큼 좋진 않을걸요?
대표님도 멋진 시계를 차실 것 같은데, 근데 손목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 안에 있습니다.
안 해요?
네.
시계를 드셨나요? 네.
저뿐만 아니라 앵커님 안에도 있고요.
아, 그래요?
뭐 강아지, 꽃, 살아있는 것이라면 다 갖고 있는 생체 시계를 말하는 겁니다.
네. 아, 생체시계요. 오늘은 그럼 생체시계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생체시계라는 말이 좀 낯설진 않은데요. 아, 그 2017년에 과학자들이 생체시계를 연구해서 그 노벨상 수상을 했죠.
네, 맞습니다. 생체 시계란 말은 우리가 뭐 그냥 대충 쓰고 있던 말이긴 하죠.
네.
근데 작년에 제프리 홀, 마이클 로스바시, 마이클 영 교수 세 분이 공동으로 이 연구를 통해서 노벨상을 수상을 했죠.
음. 네.
생체시계란 거는 이제 우리 몸 안에서 신체 현상이 주기적으로 작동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네.
근데 보통 이제 하루 리듬을 얘기를 많이 하고요.
네.
이 반복이 계속 이제 이어지는, 하루가 반복이 되는 그런 일종의 시계장치 같은 이 시스템이 몸 안에 있다는 의미고요.
음. 네.
시상하부의 식교차 상핵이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름이 어렵네요.
그냥 뇌 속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한 10,000개 정도의 세포가 뇌의 다양한 부위에 신호를 보내서 이 시계를 관장을 하게 되고, 여기 이제 호르몬 분비하고 뭐 심박수 조절, 체온 조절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죠.
음. 네. 아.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멜라토닌은 이제 잠 들게 하는 호르몬이거든요.
멜라토닌이요? 네. 어.
그리고 콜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예, 요거는 보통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지만 이제 아침에 깨우는 역할도 하게 돼요.
들어봤습니다. 네.
근데 여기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콜티솔은 잠을 깨우는 역할을 하는 콜티솔은 매일 오전 6시부터 왕성해졌다가 한 9시, 10시가 되면 점점 줄어듭니다.
음. 어. 네.
그러니까 이 시간이 지나면 더 일어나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음. 아, 왜 그런가요?
콜티솔이 오히려 줄어들기 때문에 한 10시 전까지는 깨줘야, 지나고 나면 더 막 점심때까지 자게 됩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반대로 멜라토닌은 이제 낮에 점점 분비량이 줄다가 오후 8시 이후에 활성화가 되거든요.
어.
잠이 오기 편하게 만드는 그런 이런 거는 이제 저절로 작동을 늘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네네, 몸 안에서.
네. 자연스럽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생체 시계가 활발하게 작동이 되고 있었네요.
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이쯤 되면 나오는 성대모사죠. 자, 그런데 사실 이제 출근할 때가 되니까 출근을 하고 밥 먹는 시간이 주어지니까 밥을 먹는 거고 이렇게 사회적인 흐름 때문에 정해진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생체 시계가 정말 정확한가요?
1965년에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위르겐 아쇼프 교수가 실험한 건데요.
네. 네.
시간과 관련된 모든 단서를 다 차단을 하는 거죠. 빛이라든가 이런 걸 전부.
아, 주변 환경을요?
그렇죠.
어.
다 차단을 해서 이제 이 지하 벙커에다가 한 3, 4주 동안 지원자들을 생활을 하게 합니다.
네. 음.
그럼 이제 며칠 지나고 나면 전혀 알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러게요. 시계도 없는 상태에서요.
그렇죠. 시계도 없고. 뭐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사람들은?
어, 좀 우울했을 것 같아요.
그건 그랬을 것 같고요, 분명히.
네. <laughs>
<laughs> 놀랍게도 25.9시간 주기로 각성과 수면이 이제 반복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일정하게 유지가 됐다는 건가요?
네, 전혀 시간 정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 네.
그리고 이후에 그 하버드 의대의 찰스 차이슬러 교수는 더 정교한 실험을 했고, 그래서 이 주기가 24.11 시간이다.
네. 오.
24시간 11분이라고 발표를 해서 실제로 거의 하루와 동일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네. 와, 생각보다 굉장히 정교하네요.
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아침에 눈을 떠서 밥을 먹거나 활동을 하고 또 자연스럽게 밤에 잠을 자고 이런 생활 패턴이 정해져 있는데 저는 왜 이렇게 아침에 눈을 뜨는 게 힘들까요? 사실 저는 약간 저녁형 인간인 것 같아요. 예전에 학창 시절부터 대학생 때까지 그냥 저녁 늦게까지 활동을 활발하게 하다가 새벽 늦게 잠을 자고 그런데 요즘에 이제 일을 하면서 오전에 뉴스를 전해야 되다 보니까 생활 패턴을 바꾸는데 좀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대표님은 아침형 인간인가요? 저녁형 인간인가요?
저는 야간형 올빼미족이라고 하잖아요.
야간형이요? 새로운 올빼미죠.
네네. 사실 아침형, 저녁형 이제 나눠진 이유들이 있는데, 영국 서레이대의 사이먼 아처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이 수면 유형을 결정하는 것도 유전자가 있는데 PER3 유전자라는 거예요.
네. 어. 네.
이게 길면 아침형 인간이 되고 짧으면 저녁형 인간이 된대요.
아, 구분이 되는 거군요, 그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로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좀 있다는 거고요.
네.
아침형 인간은 아침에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되고 또 저녁에 일찍 멜라토닌이 많이 분비돼서 아침에는 일찍 깨고 저녁에는 빨리 졸리는 그런 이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어. 네.
이런 아침형은 역시 그래서 그 코르티솔이 왕성한 오전에 집중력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저녁형은 오후부터 높아져서 한 오후 6시쯤에 정점이 되고 그 다음엔 다시 이제 낮아진다라는 게 보통 일반적인 상황이죠.
어. 아, 와, 제가 게을러서 저녁형 인간인 게 아니라 이게 정해졌던 거군요. 뭔가 위안이 되는데요.
유전자에 있으니까요.
네.
<laughs> 심지어 2009년 영국의 사토시 가나자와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조사인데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사람들의 IQ가 더 높았다.
네. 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아. 네.
그래서 저녁형이 더 독창적이고 문제 해결력이 높다는 연구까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생체 시계가 굉장히 놀랍고 중요한 것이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앞으로 또 어떻게 활용이 될까요?
생체 시계가 교란되면 이제 면역계 균형이 무너지거든요.
네.
그래서 각종 질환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건강이 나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음.
근데 이제 이런 것 특성들을 가지고 이 생체 시계를 활용한 연구, 치료 연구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질환마다 약의 복용 시간을 달리 맞춰서 하게 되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연구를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생체 시계가 우리 몸에 어떤 작용을 하는 놀라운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인류의 건강을 위해서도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군요.
그렇죠.
자, 잠깐만요. 저희 괴짜과학 이제 끝낼 시간입니다. <laughs> 제 손목 시계가 아니라 제 생체 시계로 맞춘 겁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과학과 사람들 원종우 대표와 함께했고요. 저희 괴짜과학 다음 주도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